잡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슬리브, 칼라 이렇게 잡았죠. 이 상황에서 상대방이 제가 의도해서 풀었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close guard 풀었어요. 풀어서 일어납니다. 순간적으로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해요. 자, 이때 이제 하는 건데, 자, 자, 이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다리를, 팔, 목깃을 잡았던 쪽, 그러니까 팔을 잡았던 쪽에 다리는 항상 여기 엉치에 대셔야 돼요, 엉치. 그 다음에 이, 이 다리는 상대 엉치가 아니라 상대 팔, 팔꿈치를 대셔야 돼요. 팔꿈치를. 자, 이렇게 엉치를 대는 상황, 상황 같으면 한 사, 이 사람이 이 살아있는 팔로 무릎을 그래서 밀면서 당겨서 이렇게 일쪽으로 와야 돼요. 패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 오늘 연습할 거는 먼저 기본적으로 소매 잡고 목깃 잡고 하나, 소매 잡은 쪽은 엉, 엉치 대주시고요. 한 다리는 팔꿈치. 한번 패스하려고 해봐요. 이쪽 다리만 이 허, 팔꿈치 밀고 있으면 한번 패스해봐요. 네, 그렇지. 못 와요. 그럼 결국 이 사람이 이걸 패스하려면 앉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안, 다시 안, 앉아봐요. 앉으면 이제 패스가 쉬워요. 한번 해봐봐. 그렇지. 근데 이제 앉으면 이제 제, 제가 더 유리해지는 거니까. 서 있을 때는 디펜스를 팔꿈치를 미셔야 된다. 다시 한번. 자, 그래서 지금 연습하실 거는 목기 소매 잡으시고 엉치에 대시고 상대방이 패스 못하도록 막으신 거 한번 패스해봐요. 팔다리 계속 움직여봐. 팔. 그렇지. 자, 이렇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분 시작 지어서.